이렇게 돌리면은
오, 야, 야, 저게 있다고?
유명한 그림 작가여가지고
아사나기라는 이름을 가진 작가님이신데
삼십육만 원이면은 양고기집은 열 번 갈 수 있잖아요. 이번에는 유카쿠님의 여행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저도 아키하바라를 다녔는데 제가 다녔던 곳은 다 다녀오셨고 오히려 제가 못 가본 데가 많아가지고 아키하바라 말고는 제가 생각을 해본 거는 자주 순회하는 곳이 홍대다 보니까 국전이라던가 신도림역에 테크노마크 같은 경우에는 샵들이 다 몰려있잖아요.
네. 네네.
홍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 떨어져 있으니까 그거를 약간 코스 형식으로 저는 이제 맨날 다니거든요.
오.
홍대역 한 칠 번 출구부터 합정역 애니플러스까지라고 한다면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합정역부터 시작을 해요. 합정역에 애니플러스를 가서 구경을 한 다음에 합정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서교동에 있는 이제 피규어 프레소 그쪽을 이제 구경을 하고 구 번 출구 쪽으로 가는 길에 피규어 프렌즈라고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홍대역 구 번 출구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카메하우스 그리고 또 피규어 프레소 또 이제 에피, 에프피점이 따로 있어가지고 두 개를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애니메이트 샵이 아예 모여 있으니까 거기 싹 다 구경을 하고 굿즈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더 보고 싶다고 한다면은 안사당 애니플라자나 이런 데 좀 이제 중고 좀 소규모 샵들 이렇게 둘러보는 식으로 이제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자주 가는 곳 하면은 애니플러스 아니면 애니메이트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하우스나 피규어 프레소, 에프피점 이 두 개를 제일 추천하고 싶어요.
음. 그쵸, 있죠. 네. 그쵸.
다른 샵들이랑은 달리 피규어들이 진짜 많아요. 사장님들이 이제 직접 모으신 피규어들을 전시를 해놓기 때문에 정말 유명한 작품도 있지만 좀 마이너한 것들 있잖아요.
그쵸.
좀 매니아틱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막 여러 제품을 사가지고 막 전시를 해놓기 때문에 나도 이런 식으로 전시하고 싶다 하고 싶을 정도로 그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즐거운 거니까.
네. 카메하우스 자주 가신다 그랬는데 약간 의심해본 적 없어요?
네.
개왕님이 요즘 눈탱이 치고 다닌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똑같은 상품이라도 이만 원 주고도 만족하시는 분이 계시고 누구는 이십만 원을 주고도 만족을 하더라. 다양성의 니즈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잘 사지는 않는 편이긴 해요, 사실. <laughs> 예약할 때 이제 바로 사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하고 확실하다 보니까 보통은 예약할 때 사고, 샵에서 사게 되는 경우는 빙과라던가 오래전에 나왔던 작품들의 피규어를 갖고 싶어가지고 그것들을 사려고 좀 이제 피규어 순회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쵸, 아.
가격은 아무래도 좀 합리적이게 생각을 해서 사긴 하지만 정 이제 구할 수 없겠다 싶으면 그냥 거기다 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울며 겨자 먹기. <laughs>
개왕님 들으셨죠? 문대잖아요.
합리적인 프리미엄.
추천한다면은 아까 이제 중고샵이 많이 없다 했잖아요.
한국에서는 중고 매장 같은 게 크게 없잖아요, 피규어에 관련돼서는.
우리나라 중고 매장 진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추천하고 싶은 데가 피규어 프렌즈. 일본에서 이제 직구를 해가지고 가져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품들을 오래된 제품이라던가 좀 레어한 제품들이 들어올 때가 간혹 있어요.
음.
싸게 구해왔다면은 그만큼 또 싸게 저희가 또 사갈 수 있고 해가지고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피규어 프렌즈. 근데 좀 공간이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품의 수가 그렇게 엄청 많진 않아요.
어.
중고 서점이나 중고 샵들은 이렇게 넓고 쾌적하면은 그 맛이 또 안 나요. 막 꾸역꾸역 막 다 들어가 있는 맛 있잖아요.
약간 구멍가게 느낌으로 약간 모이는 게
네. 거기서 이렇게 헤집어서 하나 찾았을 때 그 쾌감.
맞아요.
네, 그, 그 맛에 다니는 거 아닌가요? 중간중간에 가시면서 또 이렇게 뭐 먹거리나 식당이든 가시는 곳들이 좀 있나요?
네. 정말 맛있다고 생각했던 곳 중에 하나가 합정역 삼 번 출구랑 사 번 출구 사이에 건물 샛길로 이제 나가면은 일본의 그 징기스칸이라고 해가지고 양고기 퓨전 요리인데 하치지야라는 이제 집이 있어요.
오,
가격이 삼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데 네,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이게 하치지야.
하치.
입안의 그릴, 멕시코 바베큐, 슈라스코, 소고기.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게 두 시간 정도 무한정으로 즐길 수 있고.
아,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아시, 아실 것 같죠? <laughs>
홍대 정문 딱 올라가기 그 오르막길 좀 전에 있어요.
맞아요.
브라질, 브라질 식당인데요?
브라질, 브라질. 합성으로 멕시코기 그러고.
예. <laughs> 가본 지 좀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시오 컨테이너 블랙 포함 무한리필 집이 있어요. 피규어 프렌즈 바로 옆에 대기를 좀 해야 돼요.
아, 저기, 아.
보통 상당히 괜찮은 게 그 대기하는 시간 동안 샵을 구경하면 돼요. <laughs> 또 이동하고.
와, 근데 유카쿠님은 진짜 무제한, 뭐 뷔페 스타일 이런 거 개 좋아하네요.
네, 아. <laughs> 네, 아무래도 좀
<laughs>
겁나 좋아해.
풍족하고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다 보니까.
아, 이렇게 무제한? 뷔페? 이렇게만 소개를 해주는 것도 되게 알짜이지 않나 싶어요. 네.
마무리할 때는 저녁 때 되면은 이제 아피시온이라고 칵테일바가 있어요. 피규어 프레소 이제 본점에서 올라가다 보면 바로 보이는 곳인데 사장님이 덕후분이셔서 특히 미쿠 같은 거 캐릭터를 너무 좋아하셔서 피규어를 전시해 놓고 있고 또 이제 캐릭터 관련된 이제 칵테일을 개발을 하셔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맛은 어떤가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미쿠 삼구 소다라고 해야 되나요? 이 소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메론 소다 먹는 느낌인데요.
아,
거의 음료처럼 먹을 수 있고 그 위에 또 크림도 있다 보니까 음료가 약간 부드러워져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이 가볍게 즐길 수 있고요.
분위기 낼 수 있고.
네.
저는 저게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미쿠 라이센스를 안 내고 <laughs> 미쿠바라는 이름을 얻어버렸으니까 어, 사장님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쵸. 와우. 네, 사장님이 대단하신 거죠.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가 다녀오면서 수집한 것들 있잖아요.
네.
자, 여행을 통해서 구매를 한 수집품들입니다. 아, 일단 한 곳에 꽂혀요. <laughs> 저희가 이거를 계속 펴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혹시 노딱 때문에. 네. 누구의 물품이신가요?
바로 접니다.
아, 네. 크코드보이님.
fate 그랜드 오더에 나오는 슈텐도지라는 도깨비 캐릭터인데요.
오.
아키하바라 이제 만다라케에서 코미케 한정인가? 그 이후로는 구할 수 없는 작가 거여서 삼만 오천 엔 주고 샀어요.
이것도 중고로 구매를 했던 건가요?
그때 미개봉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아, 미개봉.
이게 삼십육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쵸.
와.
삼십육만 원이면은 아까 전에 그 양고기집을 열 번 갈 수 있지 않나요? <laughs> 뒷면이에요, 여러분. 이게 보이시는 게 뒷면이 있고, 이렇게 돌리면은 오, 이렇게 하면 또 앞면이.
어우, 야. 와, 쩍 벌려였네.
강력하네요. <laughs>
네. 어우, 이거 오래, 오래 하면 안 되겠네요. 요렇게. <laughs> 네.
슈텐도지라는 캐릭터 자체가 인기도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
그림 작가가 좀 유명한 그림 작가여가지고
아사나기라는 이름을 가진 작가님이신데 마니악한 팬층을 지닌 작가분이세요. 일러스트를 피규어로 나온 제품도 많이 있거든요. 나왔다면은 프리미엄이 좀 생기는 경향이 있어요.
처음 한번 끼워보고 거의 이제 베개에다가 <laughs> 그 이후로는 그냥 이제 계속 봉지 안에다가 그냥 넣어서 보관했던 것 같아요.
어디에 끼워봐요? 아, 베개에다. 아.
얼굴 터질 것 같아. <laughs>
아니, 약간 이렇게 부빈 흔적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친한 동생도 그때 한번 저희 집 놀러 와가지고 이거 보고 어 이거 팔면 안 되냐고.
오.
지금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마 이야 저게 있다고? 막 이러면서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다른 의미로 이야 이럴 수도 있고. <laughs>
저는 약간 다른 의미로 이야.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니, 아니, 왜, 왜, fate 좋아하시니까. fate 좋아하시는구나. 뭐 이런 얘기예요. 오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스톨포 장지갑인데 이것도 이제 그 만다라케에서 사긴 했는데 공식이 아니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선 못 봤던 거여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기도 해서 바로 샀습니다.
음,
삼천오십 엔 정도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삼천오십 엔.
네.
다음은 메케님.
저는 이제 같이 여행 갔을 때 사온 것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요 앞에 있는 거는 테피스트리라고 해서 족자봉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쵸.
fate 그랜드 오더에 등장하는 오성 캐릭터 아르토리아 펜드라곤 얼터 랜서 버전인데 공식 테피스트리입니다. 라이센스 만다라케에서 오천 엔인가 만 엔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네요, 가격이 그래도. 아니구나, 잠깐만. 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그쵸?
안 괜찮네?
<laughs>
그러면 그 세 군데 다 갈 수 있잖아, 십만 원이면.
그쵸? 그래도 이거는 평생 이제 볼 수 있는 거니까.
저 평생 함께 하니까.
이거 제가 평소 방에도 걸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fate 관련된 굿즈들인데, 이거는 보시면 일러스트 집이에요. 코미케에서 작가들이 이제 많이 판매를 하는 건데 시리즈별로 나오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요. 그래서 코미케에서 판매하다가 남은 것들이 다른 아키바의 서점 같은 데 등록이 돼서 판매되는 경우도 있고, 비공식 일러스트레이터들이긴 하지만 너무 이쁘게 잘 그려가지고 이렇게 서적화된 일명 얇은 책들이 좀 일본에 굉장히 많아요. 권당 한 칠백 엔? 짤짤이를 소모시키기에 딱 최적화된 제품인데 <laughs> 짤짤이, 동전들.
죄송한데 말씀 잘해주세요. 짤짤이. 왜, 왜? 다른 거 생각하시나요? 네.
<laughs> 짤짤이, 동전들.
짤짤이. 예.
그렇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보면은 이게 막 다섯 권 돼 있고 열 권 돼 있고 그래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사갖고 집에 오잖아요. 한번 보고 그냥 꽁쳐놓고 안 봐요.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fate 시리즈 때 말씀드렸던 제 최애캐 스카사하, 스카사하 관련 굿즈.
어, 사인까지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사인되네요.
그건 일러스트레이터의 사인이에요.
음, 음, clear file.
그건 클리어 파일입니다.
Clear file 사는 사람 잘 이해 안 됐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일러스트 때문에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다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자, 유카쿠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 아까 한번 언급했는데 빙과라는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 이제 치탄다에루라는 여자 이제 주역 캐릭터예요.
빙과. 네.
알터사에 나왔던 치탄다에루인데요. 블루레이도 사고 만화책도 샀지만 피규어도 이제 있어가지고 수집을 하려고 했는데 이 작품이 나온 지가 거의 이제 십 년 돼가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품이 없더라고요. 판매하는 곳이.
오, 프리미엄이 붙었겠네요.
많이 붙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빙가를 제작한 데가 쿄애니에요. 발매가가 한 구천 엔. 제가 구매할 때쯤에는 십만 엔 정도 가까이 되는 걸 봤고요.
음, 와.
국전에서 우연히 이제 이거 전시된 걸 발견했어요. 제가 논노 이십일이라고.
아, 너무, 예, 알죠.
네, 사장님 연락해 팔 수 있냐고 오십만 원에 샀죠.
어, 치탄다 에루라는 캐릭터 자체가 인기도 되게 좋고 캐릭터 디자인도 되게 예쁘게 잘 빠졌어요.
음.
인기에 비해서 상품화가 많이 안 됐거든요.
어.
쿄애니가 피규어 라인 센스를 잘 안 내줘요.
아.
그래가지고 몇 개 나온 것들은 엄청 희소해져가지고 가격이 좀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가치성을 가지고 있는 피규어를 가지고 와주셨네요.
네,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이 수집한 물품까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여행을 못 간 지 되게 오래됐었는데 여행 갔었던 이야기를 나누고 정보에 관련된 공유도 좀 되다 보니까 몰랐던 정보도 많이 알게 돼서 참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여행 얘기를 하니까 다시 여행에 대한 그때의 기억을 다시 떠올릴 수 있고 가고 싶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약간 마음을 갖게 되는 이제 계기를 만들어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여행 가셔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아프지 말아야 되거든요.
음.
가셔서 몸조리 잘 하시고 즐겁게 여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저도 같이 여행 다녀온 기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